하후연의 차남 하후패가 아버지의 원수였던 촉나라에 항복한 것은 삼국지의 가장 드라마틱한 사건 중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쿠데타로 정권을 잡은 사마의가 조정파를 차례차례 제거하자 자연히 신변의 위협을 느낀 하후패로선 극단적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죠. 당연하게도 촉한은 쌍수를 들고 하후패를 환영했는데, 이는 하후패가 당시 이미 네임드였다는 점뿐 아니라 유선의 황후가 장비와 하후씨 사이의 딸이었다는 점이 또 한몫했습니다. 덕분에 그는 단박에 삼공 바로 아래인 거기장군까지 올랐으며 사후엔 아직 관우도 받지 못한 시호를 다 받을 정도였죠. 유비의 부하였던 반준은 미방, 사인과 함께 형주공방전 중 오나라에 항복했지만 유독 홀로 승승장구하며 관직이 태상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이 과정에서 반준의 처세술이 돋보였는데, 성문 열고 항복해 오나라에서조차 비난받은 미방 따위와는 달리 자택에서 울면서 버티느라 손권이 직접 찾아가 끌어내야 했습니다. 또 바로 다음 해엔 죽어서도 촉한의 귀신이 되겠다던 습진을 격파함으로써 새 군주에 대한 충성심을 증명하기도 했죠. 애시당초 유장의 부하였으며 관우와 사이가 좋지 않았다는 반준이기에 적에게 시기적절히 항복한 것이 최고의 기회가 되었던 것 같네요. 촉한이 멸망할 당시 혼란에 빠진 영안성을 묵묵히 진정시키던 나헌은 이판국의 동맹국 오나라가 공격해온다는 소식을 듣고 극대노하게 됩니다. 결국 이 일로 나헌은 위나라로 전격 항복을 선언하면서 혼신을 다해 오군을 격파해버렸죠. 사마소는 나헌의 활약상에 크게 감동했는지 그에게 무릉태수를 내리며 대오전선의 주축으로 삼았고, 나헌은 진나라 조정으로부터 옥으로 만든 검을 하사받을 정도로 사마염 대에까지 그 능력을 인정받게 됩니다. 그가 정작 촉한에선 환관 따위에게 밉보여 짐을 빼야 했던 걸 보면 인생이 정말 새용지마인 것 같네요. 나름 해적왕급 위세를 자랑하던 감녕은 유표에게 귀순해 착하게 살아보고 싶었으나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상관이었던 황조는 감녕이 손권의 부하 능조를 사살했는데도 전혀 거들떠보지 않았고, 이에 빡친 감녕은 손권에게 항복해 적이 돼서 돌아왔죠. 감녕은 자신이 죽인 능조의 아들 능통에게 목숨을 위협받기도 했지만 손권의 꿋꿋한 지지 속에 기량을 만개하며 오나라 간판 스타 대접을 받게 됩니다. 특히 유수구에선 단 백 명의 결사대로 위나라의 야습을 성공시키는 등 그의 담력과 궁술, 물러서지 않는 웅장한 용기는 자유로운 오나라의 분위기에 딱 맞는 최고의 활력소였습니다.
저는 원소군에서 일 인분 이상 하는 지휘관은 저수, 순우경, 장합 세 사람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 세 장수들을 몽땅 잃은 관도대전의 패배는 원소의 자살골 해트트릭쇼나 마찬가지였어요. 원소는 오소의 순우경을 구원해야 한다는 장합의 주장을 씹고 조조의 본진에 닥돌시켰는데 결과는 둘 다 깨지고 빡친 장합이 조조에게 항복하는 최악의 시나리오로 나타났죠. 아니 어쩌면 최고의 타이밍에 낙하산 피게끔 도와준 꼴이니 장합이 오히려 감사해야 할까요? 이후 장합은 사령관급 위상으로 조조 사후까지 대촉전선에서 활약했으며 유비와 제갈량을 근심시킨 명실상부 최고 레벨의 지휘관이었습니다. 조조군 소속으로 한중쟁탈전에 참전한 왕평은 소설과는 달리 알려지지 않은 사정으로 인해 유비에게 항복했습니다. 유비는 대체 뭘 봤는지 완전히 무명이었던 그를 장수로 육성하기 시작했는데 농담이 아니라 왕평은 훗날 장합이 부럽지 않은 촉한의 대들보가 되었습니다. 만일 왕평이 낙곡에서 조상을 선제 타격해 기선을 제압하지 않았다면 위나라의 대규모 침공군이 어디까지 들어왔을지 장담하기 어려웠죠. 한중에서 말단일 때 항복해온 그가 한중의 총사령관으로 임명돼 촉한을 지키는 방패가 되었으니 유표의 부하였던 황충과 함께 단연 유비가 발굴한 최고의 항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래 도적 출신이었던 양봉이 헌제를 호위하는 과정에서 벼락 출세한 건 오로지 이 남자를 부하로 뒀기에 가능했던 일일 겁니다. 하지만 진짜 실력자 조조가 나타나자 양봉은 다른 잔챙이들과 함께 꽁지가 빠져라 튀어야 했죠. 조조는 알았을까요? 당시 웬 도적 두목을 격파하고 얻은 이 남자가 훗날 관우를 맞짱으로 무너뜨리는 괴물로 진화할 줄요. 서황은 최상의 임무수행 능력을 자랑했으며 항상 책사들의 most 일 픽이었습니다. 조조는 서황을 더러 내가 용병을 오래 했는데 쟤는 특별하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고, 서황 역시 이번 생은 명군을 만났으니 근심이 없다며 만족감을 나타냈죠. 이쯤 되면 정말 항장 출신이 맞나 싶지 않나요? 조조와 원소의 대립이 심화되자 조조의 아들을 죽인 장수로선 누가 봐도 원소의 편에 서야 할 상황이었지만 놀랍게도 가후는 장수를 설득해 조조에게 항복하게 했습니다. 이 선택은 가히 신의 한 수가 돼 원소는 조조의 발 아래 나뒹굴며 패망했고, 이에 공헌한 가후 역시 남은 평생 꽃길만 걸을 수 있었죠. 또 가후는 조비가 조조의 후계자가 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해 조비가 황제가 되자마자 무려 삼공 중 하나인 태위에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사실 과거가 지저분한 가후를 만인이 우러러보는 삼공에 임명했다고 해서 조비와 함께 손권으로부터 비웃음을 사기도 했지만 시대의 흐름에 몸을 맡기며 능숙하게 살아온 가후는 단연 가장 성공한 능구렁이었습니다.
정사에 따르면 강유는 어려서부터 입신양명의 꿈이 있어 평범한 일에는 관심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통의 누명을 쓴 채 고향에서 버림받아 외톨이가 되었는데, 이는 촉한 입장에선 쾌재이자 위나라에선 악소리 나는 실책이었습니다. 아무리 인재가 넘치는 위나라라지만 강유 정도 되는 인물이 적의 장수가 된 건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니죠. 때문에 위나라는 강유의 모친을 통해 그를 다시 불러들이려는 시도를 했으나 강유가 보낸 답장을 해석하며 다음과 같았습니다. 이미 나의 원대한 뜻은 촉한과 함께이니 더 이상 위나라는 나의 나라가 아닙니다. 강유는 전국구급 명장으로 거듭나 촉한의 대장군으로서 제갈량의 유지를 이어받았으며 제 한 몸 부서질 때까지 나라를 위해 싸우다 죽은 역대급 충성심의 항장이었습니다. 여포와 함께하던 시절 장료의 행보는 사실 별 볼 일 없었습니다. 정원에서부터 동탁 여포를 따라다니기만 할 뿐 여포의 부하였던 고순에 비하면 그 존재감은 극히 미미했죠. 하지만 여포가 죽고 조조에게 항복한 장료는 가는 곳마다 승리를 불러오며 순식간에 조조군 최강자로 급부상했습니다. 조조가 원소와의 싸움에서 장료를 관우와 함께 투톱으로 세우면서부터 폭발적인 기량을 드러내며 아무도 말릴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 것이었죠. 기어코 합비에선 훨씬 전부터 조조를 섬긴 이전과 악진의 상관으로 배치되었고 믿을 수 없는 괴력으로 손권을 대파하며 국가적 영웅으로 등극했습니다. 위나라 건국 후 장료의 위상은 절정에 달해 그가 주둔지에 도착할 때면 닥치고 전부 튀어나와 그의 모친에게까지 절을 해야 할 정도였으며 병들었을 땐 천자가 먹는 음식과 옷을 매일마다 리필해줄 정도였습니다. 자, 적에게 항복해서 성공한 사람 중에 장료만한 사람이 또 있을까요?